변치 않는 주님의 사랑이 올 한 해도 우리에게 가득하게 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질문을 하나 던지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부담스러운 질문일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성경을 몇 장 읽으십니까? 아마 꾸준하게 성경을 읽으시는 분도 계실 것이고 또 혹은 전혀 성경을 읽지 못하신 분도 계실 겁니다. 성경을 읽지 못하시는 분들은 그 성경을 읽지 않는 가운데에 어떤 특별한 일들이 일어나던가요? 성경을 읽지 않아도 별 큰 문제가 생기지는 않지요. 갑자기 어려운 일이 일어난다든지 이상한 일이 나에게 벌어진다든지 숨이 꽉 막힌다든지 그런 일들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경을 읽지 않는다고 해서 급한 우리에게 아주 큰 피해가 일어나는 그런 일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성경을 손에 쥐는 횟수가 점점 줄어갑니다. 참 우리 인간이 참 어리석은 게 뭐냐면, 만약에 성경을 읽지 않았을 때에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뭔가 큰 현상들이 나타나면 겁이 나서라도 계속 매일매일 성경을 볼 텐데 별다른 어떤 이상들이 일어나지 않으니까 이 성경을 손에 잘 쥐지를 않는 겁니다. 아, 그래 해도 되구나, 괜찮구나라고 그렇게 이제 무디어져 가버리는 것이죠. 그래도 신앙의 양심이 있기 때문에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내가 성경을 읽어야 하는데, 성경을 읽어야 하는데 라고 생각은 하지만 정작 결코 또 손에 성경을 쥐지 않죠. 아예 이제는 성경을 읽어야 된다는 생각조차 하지 않는 분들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갑자기 큰 어떤 문제가 나에게 다가온다든지 갑자기 놀라운 일이 일어나지는 않지만 내 영혼이 점점 무너져 가버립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우리가 인식하지는 못할 수도 있지만 점점 점점 우리 영혼들이 침체되어져 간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성경을 읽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녹음기를 통해서 눈이 좀 침침하니까 녹음기를 통해서 성경을 듣는 분도 계시고, 또 이제 시간을 내어서 작정해가지고 목표를 정해서 하루에 나는 몇 장 읽겠다라고 작정하시고 성경을 읽는 분들도 계시지요.
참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말씀을 읽을 때에 어떤 생각으로 말씀을 읽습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는 그 마음, 또 이 말씀을 통해서 내가 참 은혜 받기를 원하는 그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습니까? 아니면 오늘 목표량이 5장이니까 내가 오늘 꼭 5장을 읽어야지 라고 하면서 하얀 거는 종이요 까만 것은 글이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막 읽어 나가시는지 어떻습니까? 그래 되어지면 오늘 이게 말씀 나와 있지만 이 성경이 꿀맛이다, 이 꿀맛이다, 참 달달하는 그런 그 은혜를 받지를 못합니다. 그냥 읽는 것으로, 읽었다 하는 것으로 만족하고 넘어가 버리는 경우들이 많죠. 왜 우리가 성경을 잘 읽지 않고 또 읽는다 하더라도 그 깊이 있게 그 은혜를 깨달지 못하느냐 하면 성경이 무언지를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 잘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시편 19편 말씀을 읽었는데 여기에는 성경에 어떤 능력이 있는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그 능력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인 능력의 말씀을 다시 우리의 손에 쥐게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능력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받아서 우리가 올 한 해 능력의 삶 살아가는, 생명력이 풍성한 공동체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는 어떤 능력이 있느냐 하면 우리의 영혼을 회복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 시편 19편 7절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읍시다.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라고 했습니다. 우리 인간이 참 강한 것 같지요. 그러나 참 약한 존재가 인간입니다. 세상 앞에서 또 죄 앞에서 너무나도 쉽게 무너지는 그런 존재가 우리 인간이죠. 우리 많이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그마한 걱정거리 앞에서도 두려워하고 안절부절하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성경에 보니까 많은 신앙의 선배들도 그랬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앞에서 뱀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는 그 인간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애굽 왕과 또 애굽 사람들 앞에서 자기 살려고 아내를 누이라고 속이는 아브라함 한번 보십시오.
화를 내며 지팡이를 가지고 바위를 막 두 번이나 내리치는 그런 모세도 한번 보십시오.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모욕하는 그 현장 앞에서 너무나도 쉽게 무너져 버렸던 다윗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연약합니까? 우리는 어떻게 했습니까? 우리는 아마 더 잘 넘어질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를 일으키고 회복하는 힘이 어디에 있는 줄 아십니까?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영혼을 소성시키는, 우리의 영혼을 회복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왜 우리가 무기력하고 불안해하며 두려움 가운데 사는 줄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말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주 넘어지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경건의 능력으로 살아야 되지만 경건의 모양만 가지고 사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에게 말씀이 계속 공급되어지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능력의 말씀을 다시 받아 먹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계속 이 상태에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니, 더 깊은 수렁에 빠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영적 무기력에 빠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결과 죄를 쉽게 받아들이게 되어질 것입니다. 성도의 삶을 제대로 살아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를 살리고 나를 회복시킬 수 있는 능력은 오직 말씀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다시 말씀을 찾는, 다시 말씀을 붙잡는 그런 우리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의 지금의 모습을 바꿀 수 있는 힘이 말씀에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다시 말씀을 먹읍시다. 그래서 올 한 해는 모든 성도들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영혼이 소성되어지는, 즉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어지는 그 역사가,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한번 격려하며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를 회복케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둔한 인간을 지혜롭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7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7절입니다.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러분, 우리 인간이 참 지혜로운 것 같지요. 그러나 실상은 너무나도 우둔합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에 대해서 잘 분별을 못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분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께서 그 중앙에 선악을 알게 한 나무를 만들어 주셨지요. 그것을 따먹지 말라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 선과 악을 나누는 기준은 인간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선과 악을 나눌 수 있는 기준은 하나님인 나에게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심어 놓으시고 그 나무의 과실을 먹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셨던 것이죠. 그런데 인간은 그 말씀을 어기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따먹어 버렸습니다. 즉 다시 이야기하면 하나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선과 악을 나누는 기준이 하나님에게 있다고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 이제 내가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 내가 알아서 하겠습니다. 내 마음대로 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래라 저래라 말씀하지 마십시오. 이게 선이고 이게 악이다라는 건 나 그거 분별할 줄 압니다. 그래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분별하여서 그렇게 내가 살겠습니다 라고 한 것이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과실을 따먹어 버린 것이죠. 이게 바로 죄인 것이죠. 그래서 이 죄의 결과로 어떻게 되었습니까? 지혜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만약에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서 이게 선이다, 이게 악이다 라고 가르쳐 주실 때에 그 하나님 의지하여서 그 하나님의 가르침에 따라서 살았다면 악을 멀리하고 선을 가까이 하게 되어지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지 아니하고 죄를 범하게 되어졌죠. 그 결과 무엇이 선인지 무엇이 악인지 구분하지 못하게 되어집니다. 지혜를 잃어버리게 되어지죠. 우둔하게 되어버린 것이죠. 그 결과 어떻게 되어졌습니까? 온 자연 만물을 보면서 야, 이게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구나라는 걸 깨달지를 못합니다. 예수 믿고 있는 우리는 이 자연 만물을 보면서 어떻습니까? 자그마한 것 하나에도 야, 참 하나님께서 이렇게 세미하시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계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고 믿고 보지만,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여전히 죄 가운데 있는 자들은 우둔하여서 보지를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는 것을 깨달지를 못하는 것이죠. 죄가 무언지를 알지 못하고 구원이 무언지, 왜 구원이 필요한지 이러한 것들을 모르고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이러한 인간에게 무엇을 주셨습니까? 지혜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인간은 그 말씀을 통하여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얻게 되어진 것이지요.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요. 그러나 신앙의 길을 우리가 제대로 걸어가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예수를 믿고 있지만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에 대해서 잘 분별하지 못하여서 갈등할 때가 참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이게 선이고 이게 악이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멀리하다 보니까 이게 헷갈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점점 점점 이 하나님을 멀리하게 되어짐으로 죄와 가까워지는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렇게 우둔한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면 오늘 말씀처럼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바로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말씀을 바로 알 때에 우리에게 지혜가 주어집니다. 말씀을 바로 알 때에 하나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무엇이 선이고 무엇이 악인지에 대해서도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악을 멀리할 수 있게 되어지고 선을 가까이 하며 살 수 있게 되어지는 그 지혜를 가지게 되어집니다. 그게 복된 신앙생활의 모습인 것이지요. 우리의 우둔함으로 인하여서 참 우리 자신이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습니까? 지혜롭지 못한 그 말씀을 통하여서 얻게 되어지는 그 지혜가 부족함으로 인하여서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살아왔습니까? 그리고 우리 주위에 있는 사람들, 우리 가족들, 우리 이웃들, 우리 성도들 나로 말미암아 얼마나 힘들게 했습니까? 내가 우둔함으로 말미암아. 이러한 우둔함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바로 이 지혜의 풍성한 그 지혜가 가득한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이 말씀에 눈을 떠서 보게 되어질 때, 이 말씀에 귀가 열려서 듣게 되어질 때에 그 말씀 가운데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찾아오게 되어지고 그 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지혜로움으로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를 지혜롭게 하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되어짐으로 참된 지혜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다시 한번 격려하면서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우리를 지혜롭게 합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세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는 마음을 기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8절 말씀인데요. 우리 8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읽읍시다. 시작.
아멘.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병원에 가면 의사분들이 제일 많이 하는 그 말이 뭐가 있죠? 우리의 병의 근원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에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스트레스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참 그만큼 세상은 우리에게 참 스트레스를 주는 것이 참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스트레스를 안 받고 살 수는 없지요. 그런데 여러분, 늘 우리에게 스트레스가 찾아오기는 하지만 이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바로 기쁨입니다. 기쁨. 우리 속에 스트레스와 기쁨이 있을 때에 이 스트레스와 기쁨이 싸우게 되어지면 기쁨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기쁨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이 기쁨은 바로 하나님께서 주셔야 됩니다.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기쁨과 이 스트레스 싸우면 이건 스트레스가 이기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스트레스가 싸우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이 100% 이깁니다. 하나님께서 이 기쁨을 주시는데 하나님은 어떤 수단으로 어떤 방법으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느냐 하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기쁨을 주십니다. 여러분, 이거 경험해 보셨습니까? 이 말씀 묵상하고 말씀을 또 암송하고 늘 또 이제 말씀을 읽는 그 생활들을 꾸준하게 했을 때에 내 마음속에 평안이 찾아오고 내 마음이 참 왠지 참 기쁨이 넘치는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말씀을 꾸준하게 이렇게 읽어가는 가운데에 계속해서 말씀 가운데 젖어 있는 그 삶을 살 때에 물론 우리에게 스트레스들이 찾아오고 여러 가지 요인들이 찾아오지만 그러한 것들이 이 말씀의 은혜를 통하여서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기쁨을 통하여서 그게 온데간데 없이 사라져버리는 그런 경험 해본 적 없습니까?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들은 아마 이러한 경험들을 많이 해보셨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는 능력이 분명히 있습니다. 올 한 해 말씀을 통하여서 슬픔이 기쁨으로, 또 두려움과 불안이 기쁨으로, 스트레스가 기쁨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 가득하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다시 한번 격려하면서 한번 인사합시다. 말씀이 우리를 기쁘게 합니다. 예, 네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의 눈을 밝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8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읽읍시다. 8절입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우리의 눈을 밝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나타나는 현상 중에 하나가 눈이 침침하지요. 그래서 이 글을 볼 때도 이게 참 눈이 아프고 또 사람을 이렇게 볼 때도 잘 분간하지 못하면 희미해서 가까이 가야 이 사람의 얼굴을 알 정도가 되어지죠. 그러다 보니까 이 생활이 참 불편합니다. 이게 잘 보이지 아니하고 잘 사람을 인식하지 못하면 참 답답하고 실수도 많이 하지요. 여러분, 우리의 영적 상태가 이처럼 희미해져 있지는 않습니까? 내 영혼을 생각할 때에 야, 참 답답하다 이렇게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이 보지 못한다라는 것, 참 이거 비참한 일이죠. 성경에 보니까 이 엘리사가 도단성에 있을 때에 이 아람 군대가 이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많은 이 무기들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 도단성을 아예 막 포위를 해버립니다. 다 둘러싸버립니다. 그때 엘리사의 이제 종이 있었는데 이 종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성 밖을 이렇게 보니까 이 아람 군대가 막 성을 휘어 감고 있는 겁니다. 놀래가지고 겁이 나가지고 뭐 두려워가지고 엘리사에게 다가와가 큰일 났습니다. 우리 다 죽게 되었습니다. 아람 군대가 막 우리를 휘감고 있습니다. 막 두려워하면서 그렇게 엘리사에게 이야기를 했을 겁니다. 그때에 엘리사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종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 주십시오. 이 사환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때 이 사환의 눈이 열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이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해가지고 엘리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이 보이는 것이죠. 이게 무슨 차이냐면 이 영적인 눈이 열리는 것과 영적인 눈이 열리지 않는 것의 차이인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열려있지 아니하면 우리 참 답답하게 살아갑니다. 내가 생각해도 그렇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해도 참 답답합니다. 그러나 영안이 열리게 되어질 때, 우리 눈이 밝아지게 되어질 때에 참 우리가 너무나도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안이, 우리의 눈이 밝아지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누구인지 분명히 확실하게 알게 되어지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을 바로 알게 되어지면 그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께서 어떤 복을 주시는지 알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께서 지금 어떻게 나를 붙잡고 계시는지를 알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그 답답함이 사라지게 되어지고 평안과 기쁨이 넘치게 되어지는 겁니다.
무엇을 해야 될지, 어떻게 살아야 될지 여러분 답답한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까? 우리의 눈을 밝게 하시는 능력의 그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우리의 눈을 엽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게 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하여 영안이 열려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봅시다. 그리고 그분이 주시는 힘을 얻읍시다. 그래서 그분이 주시는 힘으로 정말로 복된 삶 살아가는 이 한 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다시 한번 격려하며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눈을 밝게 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네 가지, 오늘 네 가지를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에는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이런 능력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말씀을 읽어야 합니다. 이렇게 계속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 기본은 말씀과 기도이지 않습니까? 이 기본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계속 강조하고 또 강조해도 계속해서 우리는 더 강조되어져야 될 부분들입니다. 말씀을 읽는 것, 이 참 중요합니다. 말씀을 읽는 것. 그런데 우리가 좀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뭐냐면, 여러분, 말씀을 읽어도 진짜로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말씀, 이 성경책을 이렇게 해가지고 잘 때에 머리에 베고 잔다고 해가지고 우리 머리 아픈 게 없어지는 것 아닙니다. 성경책을 이렇게 조그만한 거 사가지고 이 가슴 주머니에 넣고 다닌다고 해가지고 답답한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왜 우리에게 눈을 주셨고 왜 우리에게 뇌를 주셨을까요? 그것은 말씀을 보게 하고 그 말씀을 이해하게 하고 그 말씀을 깨닫게 해서 인격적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생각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으로 인하여서 그 깨달은 말씀을 통하여서 힘을 얻게 되어지는 거죠. 우리 하나님 비인격적인 하나님이 아니시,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눈을 열어서 성경을 보아야 되고, 그리고 이 말씀을 생각해야 되고, 그 생각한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바로 말씀을 읽는 것이죠. 인격적인 이런 말씀 읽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세워져가는 생명공동체 속에는 이 생명력이라는 것이 있죠. 이 생명력은 어디에서 공급받느냐 하면 바로 말씀을 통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의 읽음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꾸준하게 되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주보 이렇게 받으시면 안에 보면 스티커가 하나 있지요. 예. 여러분 이제 2020 되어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세워져가는 생명공동체 2020 되어 있습니다. 저는 받고 이제 성경책 앞에 이렇게 붙였으면 보이십니까? 여러분 지금 바로 붙이시기를 바랍니다. 성경 표지에 붙이셔도 되고 이게 잘 붙지 않으면 안쪽에 이렇게 붙이셔도 됩니다. 붙이십시오. 붙이실 때에 그냥 붙이시지 마십시오. 이게 뭐 조그만한 이 부분들이 뭐 성경을 예쁘게 하고 좀 디자인이 잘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눈으로 보지 마시고, 하나님, 내가 올 한 해 하루에 20분 동안 말씀을 꼭 붙잡겠습니다. 나의 하루의 삶이 이 말씀에 달려있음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말씀이 아니면 내가 살아갈 수 없기에 하나님, 내가 이 말씀을 붙잡겠습니다. 하나님, 하루에 20분 동안 다른 것, 글쎄 이 시간들을 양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내가 말씀을 꼭 붙잡겠습니다. 말씀이 나를 회복케 하고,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하고, 말씀이 나에게 기쁨이 되어지고, 그래서 말씀이 나의 눈을 열게 하기에 하나님, 내가 이 말씀으로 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다짐하면서 이것을 붙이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같이 말씀을 연구하는 목사님들과 만나서 이제 1년의 목회 계획에 대해서 쭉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 가운데 제가 발표할 때가 되어서 우리는 이번에 말씀 기도 2020 운동을 합니다 라고 이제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어떤 목사님이, 조 목사, 그게 참 쉽지 않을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참 어려울 거다고. 아마 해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잘 안 된 어떤 경험이 있다 보니까 어려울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말씀 20분 이거 읽는 것, 여러분, 이게 때로는 귀찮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게 뭔 어떤 능력이 있을까? 이게 말씀 20분 읽는다고 해서 나에게 어떤 변화가 있을 수 있을까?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오늘 이 시편 19편 말씀을 통해서 들려주신 그 말씀의 능력을 보십시오. 이 말씀의 능력을 그냥 단순하게 보지 마시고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올 한 해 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그 믿음을 붙잡고 그 믿음에 의지하여서 그 믿음 가지고 20 하루에 20분씩 말씀 생활하는 것 꼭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이게 우리가 처음에는 운동으로 시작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거룩한 부담감도 있어야 되니까요. 이게 거룩한 습관이 되기 위해서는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이게 최종적인 목적은 이 스티커도 없고 이 운동도 없고, 그래서 늘 우리에게 생활화되어져서 말씀 20분 이게 읽지 아니하면 안 되는 정도로 되어버리는 이게 목적입니다. 여러분, 말씀이어야 됩니다. 말씀으로만 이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 20 말씀 20분 이 운동을 하게 되어질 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그냥 단순한 것 같지요? 그냥 이게 뭐 하나의 그냥 교회 행사처럼 보이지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이 구역이 모이고 가정이 모이고 또 교회 전체적으로 모이고 기관이 모이고 할 때요, 말씀 이공하는 사람들의 어떤 이야기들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바뀝니다. 그 대화의 내용들이 바뀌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말씀은 생명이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1년 동안 꾸준하게 말씀 이공 운동을 하게 되어지면요, 여기저기서 많은 간증거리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고 그 생명의 놀라운 능력이 있고 그 능력의 역사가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올 한 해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가 작정하여서 말씀 20분 이걸 꼭 지켜나가서 꾸준하게 말씀을 우리가 읽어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역사심이 있고 그 하나님의 역사심을 우리 성도들과 또 우리의 가족들과 우리 이웃들에게 많이 나누게 되어지는 그런 은혜, 그런 능력 경험하고 또 실제적으로 삶 가운데 나누어지는 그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아멘.